안녕하세요. 게임 어드벤처의 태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도의 땅 및 앞으로의 이제 스토리 끝난 다음부터 어떤 방향성 가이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의 영상이나 뭐 여러가지 포탈 사이트에서 보셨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것을 한번 축약하고 제 나름대로의 경험담을 합쳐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자, 먼저 말풍선 퀘스트, 식물연구소나 복장퀘, 그 외 말풍선 퀘스트는 다 하셨는지 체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각 복장 관련 이런 말풍선 퀘스트들은 반드시 해두셔야 하시고요. 두 번째, 혹시 보험을 백 퍼센트 띄울 수 있는 이 퀘스트는 다 하셨나요? 세 번째, 장비 또는 방어구는 어느 정도 맞추셨나요? 네 번째, 여러분들의 갑옷은 얼마나 가지고 계신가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진행하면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또한 각자 여러분들의 지금 진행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이런 포메, 이런 루트로 돌아가면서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말풍선 퀘스트입니다. 이 말풍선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복장이나 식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보험 퀘스트 등, 등등 해당 퀘스트는 정말 나중, 나중에라도 엄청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퀘스트들은 다 클리어를 해, 클리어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말풍선 퀘스트는 왜 하느냐면 여러가지 복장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주기 때문입니다. 해당 복장들의 성능이 정말 월드 때와는 차원이 다르게 너무 좋고, 그 중에 회피, 체력, 회복 연통 이 세 가지는 꽤 쓸만, 초반에, 초중반에 쓸만하시니 꼭 진행해서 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인도의 땅 소재를 채집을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뒤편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마지막으로는 조사캐입니다. 이 조사캐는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서 장비를 맞추거나 또한 장식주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사캐를 하셔야 되십니다. 인도의 땅은 단지 커스텀 강화, 이것을 위한 것이지 인도의 땅에서 장식주까지 생각을 하시는 것은 정말 비효율적이십니다. 이제는 갑옷과 장식주 이야기인데요. 어, 이 갑옷과 장식주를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현상금 그리고 이 배포 퀘스트는 얼마만큼 진행을 하셨는지 확인하시고 반드시 전부 달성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장비 커강이 해금이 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미리 갑옷을 많이 모아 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바로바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그만큼 방어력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커스텀을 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해당 갑옷이나 해당 갑옷은 증기기관이나 주간배포캐, 현상금캐 등을 꾸준히 등록하셔서 갑옷을 챙기시면서 조사캐로 장비도 맞추시고 장신구도 어느 정도 맞추실 수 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장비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장비에 따라 다르겠지만 추천하는 장비는 양가루르 하이, 테오 삼 셋, 조라 삼 셋 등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인도의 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먼저 여러분들의 인도의 땅의 초반 레벨은
일로 시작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스터 랭크가 사십구, 육십구, 구십구에 도달할 때마다 지대 최대 레벨을 해금하는 퀘스트를 할 수 있으며 최대 레벨은 칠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무작정 인도의 땅을 올려 칠 레벨로 올리시거나 또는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원하시는 좋아하시는 뭐 지역을 레벨을 올리시는 것은 상관이 없으십니다만, 일단은 지금 아래의 표, 위의 표와 같이 해당 표를 보시고 먼저 해당 몬스터들을 한 번씩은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먼저 메인으로 삼을 지역을 정하는 것입니다. 산림, 위에서부터 산림, 도끼, 육산호, 사막 이렇게 네, 네 군데로 나눠지는데요. 먼저 만약 같이 하실 분이 계신다면 한 지역을 교집합으로 여러 군데를 나누어서 레벨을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솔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한 지역을 먼저 올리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 지역은 도끼, 도끼 골짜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각 지역마다 레어 몬스터들이 하나씩 존재합니다. 먼저 고대숲은 상처 입은 양가루르입니다. 그 다음 사막은 리오레우스 희소종인 금화룡이 등장을 하고요. 육산호는 리오레이, 리오레이아의 희소종인 은하룡이 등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끼의 골짜기는 티가렉스 아종 이렇게가 등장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도끼의 골짜기 티가렉스 아종 잡는 것을 추천드림, 추천드릴 겁니다. 저 또한 도끼의 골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티가렉스의 방어구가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소켓 또한 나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어, 섞어서 기존 장비와 조금 섞어서 쓰시면은 꽤 나쁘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몬스터들을 잡으시는데 다른 지역에 출마하는 몬스터도 잡아야 되느냐? 아, 물론 잡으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전체적인 지금 위에 보시는 표를 확인하시고 일단 해당 지역 몬스터, 그러니까 원하시는 지역의 몬스터를 잡으시면서 그 외에 다른 몬스터들이 나오면은 어, 벽쿵이나 부파를, 부파로 소재를 얻으시면 됩니다. 만약 한 곳에 투자를 하셨다면 저레벨의 몬스터인 뭐 쿠크르야크나 도스자그라스, 스치야크 등이 잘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벨 다운을 시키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신 분이 계실 텐데요. 그 레벨 다운을 하는 시간보다 오히려 차라리 저레벨 지역으로 구조 신호를 날리시는 분의 지역으로 가셔서 노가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여간 만만치 않습니다. 미리 해당 소재들을 획득하신 다음에 지역 레벨을 올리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어, 각 지역마다 출현하는 몬스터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일 기본적으로는 옵션 버튼 누르신 다음 헌터 노트를 클, 클릭을 하셔가지고 인도의 땅을 클릭하시면 현재 어, 여러분들의 레벨과 그 지대에 출현하는 몬스터의 출현 빈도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것은 여러분들이 현재 레벨을 올리신 만큼의 그 몬스터들만 볼 수 있고, 그 이후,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살림은 레벨 칠에 몬스터가 어떤 몬스터가 나오는지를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이게 하나의 단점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래에 고정 댓글에 어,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어, 사이트 주소를 올려 놓을 테니 그쪽에 가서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땅속의 거주자 깊은 숲속으로 라는 이 이벤트 퀘스트인데요. 이 퀘스트가 꽤 상당히 헌, 헌랭과 마스터 랭크를 올려주기 때문에 혹시나 조금이라도 빠르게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캐를 섞어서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대로 전달, 제가 전하고 싶은 것들이 잘 전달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좀 더 열심히 노력하는 태덩이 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